와, 냄새 좋다. 그리고 바짝 구셨네. 나 바짝 구는 거 좋아하는데. 와, 탁 퍼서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은 제천 의림지. 제가 처음에 유튜브 했을 때 이쪽을 거닐면서 찍었었는데, 그래서 의림지 여기 한번 잠깐 왔고요. 걸어서 가볼게요. 박달이야 금봉, 박달 신성가 금봉선역. 와, 날씨 너무 덥네요. 이쪽 근처에 다 왔습니다. 이쪽이 의림지 쪽 들어가는 입구 쪽인데요. 여기가 주차장이 이렇게 크게 있으니까 주차장 쪽에 세워가지고 들어가면 되는 곳이에요. 저기 멀리 보이는 호반식당이라고 삼십 년 전통이라고 써 있는데 저기입니다. 오늘 갈 곳이. 안녕하세요. 식사 되죠, 사장님?
네,
사장님, 하나 여쭤볼게요.
네.
제가 제천에서 먹방 유튜브를 하는데요.
네네.
예전에 여기 이제 몇 년 전에 왔었는데, 이제 여기 청국장 오늘 먹으면서 제가 먹는 영상 좀 찍으러 왔거든요.
네네. 아, 네네네.
네.
괜찮으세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아, 뭐 혼자 오신 거예요?
아니, 두 명이서.
아, 같이 오셨어요?
네네. 저희 청국장 백반 두 개랑요, 소주 하나, 맥주 하나 주시는데 소주는 세로가 있나요?
네. 저희가 참이슬 후레쉬랑 한 종류씩 있어요.
네.
카스랑 참이슬 후레쉬 있어요.
아, 그렇게 주세요, 사장님. 네.
청국장,
그 백반 두 개랑 그리고 네, 그리고 두부구이도 하나 먹을까?
네, 두 개. 소주, 맥주, 두부구이.
네, 두부구이 하나 주세요.
네.
네, 이게 호반식당의 메뉴판인데요. 이렇게 생 곤드레 정식, 이게 첫 번째로 이제 많이 관광객들이 많이 먹는 건데 청국장 포함으로 나오고, 저희가 먹는 건 오늘 청국장 백반 요걸로 주문했고, 열 가지 반찬, 그리고 된장찌개도 팔고 두부구이 시켜봤습니다. 여기 오기 전에 가게 들렸다 왔었는데 청양고추가 눈에 보여가지고 청양고추 여섯 개 갖고 왔습니다. 이거 같이 먹어볼게요.
자, 반찬이 야, 몇 개 이거? 여덟 개, 열 개, 열 개가 나왔네요, 진짜. 차례대로 김치, 메추리알, 호박볶음, 연근 조림, 그리고 고등어 조림, 두부구이, 미역냉국, 샐러드, 시금치, 아, 나물, 나물이다, 시금치 아니다. 그리고 떡, 맞아. 여기 떡, 꿀떡 같은 게 나오거든요. 예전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네요.
네요.
네, 들기름에 꾼 건가요?
상추하고 들기름.
아, 섞은 거구나. 어, 네. 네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와, 청국장 냄새. 와, 좋네요. 와, 냄새 좋다. 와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청국장 퍼가지고. 와, 맛있겠다. 짠, 짠. 아, 날씨가 너무 더운데 맥주가 너무 땡기더라. 아, 잘 먹겠습니다. 와, 와, 아, 구수하고 좋다. 맛있네요. 맥주라. 음, 반찬이 많아가지고 두부 구이를 시켰는데 일단 두부 반찬도 이렇게 나왔는데 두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. 야, 두부구이 드셔보세요. 뭐 바짝 껐다. 들기름이랑 산초 기름이랑 그리고 바짝 구셨네. 내가 바짝 구는 거 좋아하는데. 와, 푸짐하게 간장 찍어가지고. 아, 많이 드세요. 음, 산초향도 은은하게 나고 들기름 향도 나고. 음, 청양고추 하나 드릴까요? 야, 청양고추 찝으니까 산초향이 더 올라오네. 음, 아우, 맛있다. 아, 음, 샐러드. 짠. 아, 자, 청국장을 이제 밥에 넣어가지고 비벼 먹어볼게요. 와, 야, 청국장 진짜 오래간만에 먹는다. 내 집에서 하게 되면 냄새가 나가지고 잘 안 해 먹잖아요. 탁 퍼서. 아, 음. 아, 맛있다. 음, 고등어가 아닌데, 야, 음, 코다리네요, 그치? 음, 음, 음. 알도 들어가 있네. 가시까지 다 씻고 있어 지금. 연근 상당히 좋아하네.
구독자님이 요만큼 드시고 안 그래도 시키려고 그랬는데. 야, 청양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지금 입안이 얼얼해가지고 더 맛있네요 지금. 짠, 짠. 아, 야, 큰 거 한 입에 넣어볼게요. 입이 작아가지고 한 입에 안 들어가. 어후. 음. 미역냉국. 와, 새콤하다. 와, 청국장 되게 구수해요. 촌에서 만든 그 맛. 음. 야, 알이다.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? 쏘맥. 짠. 아, 김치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려서.
김치가 새콤해가지고 올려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. 음. 아, 메추리알도 되게 맛있어요 지금. 음. 아, 메추리알 얹어가지고. 짠. 아, 두부. 요 정도 크기가 한 입에 넣을 수 있네. 음. 아, 상추향 은하게. 음. 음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찍으셨어요?
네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